브롤스타즈 상자깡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 나왔고. 뭐야, 뭐야! 야, 뭐야! 뭐야, 루, 뭐야! 루, 야, 루! 루 나왔어, 루! 와, 뭐야! 진짜. 야, 진짜. 진짜 뭐야! 다른 상자로 한번 까볼게요. 안 나왔고. 아니, 왜 안 나오냐고. 제발. 또 안 나왔고. 제발. 아니, 이거 좀 나와라, 제발. 안 나왔고. 메가 상자 믿는다. 6, 오케이. 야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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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제발. 자, 가자. 6이야, 6. 야, 이거 꼭 가자. 야, 이거 가자. 그 좋은 거 아니야? 야, 오케이. Yes, yes. 네, 그럼 지금까지 AndyStar TV였고요. 2개 정도 한번 상자깡 하러 가보시도록. 네, 방금 본계 보시고 하셨을 겁니다. 부계도 갑니다, 결국엔. 네. 부계 역시 상자깡을 하고 싶은데, 이제 지금 딱 아무도 안 봐도 조합만 봐도 AI입니다. 딱 봐도 AI 조합이죠. 맞습니다. 다 AI입니다. 조합만 보고 저는 AI인 걸 알 수 있어요. 근데 팀은 뭐합니까? 얘 아무리 그래도 AI인데. 뭐야, 깜짝이야. 이건 못 잡지, 내가. 뭐야, 뭐야. 손게임. 죽었어, 나. 야, 이거 솔직히 이건 AI인데. 그렇게. 제가 이번에 상자깡을 제가 진짜, 와, 아까 본계에서도 루나 먹고, 이제 한 1시간 30분 정도가 지났어요. 그래서 결국엔 이제 한 스타포인트 정말 많이 모아서, 일단 엄청난 전설, 제발. 전설 가자. 오랜만에 또 편집 영상으로 나가기 때문에. 자, 가자. 저걸 잡자. 어, 뭐야? 얘만 잡으면 된다, 얘만. 얘만 잡으면 된다. 아니. 잠깐만. 아니, 왜 이래? 왜 이래? 잡아, 제발 잡아줘. 와, 잡지를 못하냐. 오케이. 자, 이제 기운을 모아서 상자깡의 기운. 하, 금손이 왜 금손인지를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 자, 이제 어떤 상자가 이제 몇 개가 있는지를 보여드리겠죠, 솔직히. 일단 스타포인트가 이제 3,000개를 모았어요. 스타포인트 3,000개, 그리고 18,150짜리. 그리고 클럽도 제가 소개해드린 게 스타프렌드인데, 아니, 앤디 화이팅 이제 본계정의 대표인데, 클럽 인원도 많고 좋은 클럽이에요. 그리고 이제 이거 대형상자 2개에 메가상자 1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대형상자 안 나왔고, 솔직히 처음엔 안 나오는 게 정상이에요. 두 번째 대형상자 안 나왔어. 아, 잠깐만. 이거 약간 안 좋은데? 왜 이게 왜 안 좋은 거야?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뭔 소리야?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솔직히 말해서 이거 야, 6이잖아. 봤어? 아니, 근데 이거 제시 나올 것 같지 않아? 아니고. 가지 말고 브롤러 제발. 아니, 어디서 많이 보내 아니야? 야, 아니, 왜 브롤러 눈 누가 뭐야? 아, 진짜 왜 나왔는데 기분이 안 좋은 이유는 뭘까요? 아니, 네, 본계정의 부계정의 본계정과 부계정 상자깡 결과 나란히 루가 나왔습니다. 일단 브롤러가 뭐 37개 루 좀 키워봤는데 루는 사실 뭐 37개에 36개죠. 브롤러 하나짜리 실화냐? 자, 그럼 지금까지 AndyStar TV였고요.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